반장이 된 비결이 뭐야?
미모?
공부도 잘해?
진짜 잘해.
아, 언제 오시는 거야? 아, 피디님 이렇게 늦게 오시면 어떡해요? 전학 첫날부터 지각하게 하실 거예요? 여긴 어디? 화성시의 안화중학교. 나는 누구? 전학생. 네, 경기도 곳곳의 학교를 찾아가는 레알스쿨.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의 안화중학교로 나와봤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Let's go! 참되고 부지런하고 슬기롭게. 아, 상패들이 엄청 많네요. 탐구 실험, 길거리 농구대회, 태권도 대회. 친구들이 체육도 좀 잘하나 봐요. 일단 교장 선생님을 만나뵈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교장실이 어딨지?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학생 최한엽입니다.
아, 최한엽 학생 반가워요.
네.
아, 중학생 같지 않아요.
어, 오늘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 열네 살.
아유, 네. 아유, 고등학생 한 삼 학년쯤 된, 되는 줄 알았어요.
그 학교 다닐 수 있는 최대한의 나이로 불러주신 거네요, 그러면?
그렇게 되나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제가 오늘 만나게 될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조금만 힌트를 주자면 안화중학교 학생들은 순수하고 배려할 줄 아는 속 깊은 친구들이랍니다.
네. 이게 다 교장 선생님을 닮아서 학생들도 배려심 있고 속이 깊은가 봐요.
<laughs> 그럴 거예요.
<laughs>
어느 학교에서나 볼 수 없고 어떤 선생님한테도 배울 수 없는 그런 특장점이 있는 과학실 수업을 보게 될 거예요.
정말요? 직접 수업을 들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급해요.
네, 어, 저 교장 선생님이랑 더 얘기하고 싶은데 매일 찾아와도 되나요?
매일은 좀 그렇고.
어, 과학실 찾았어요. 들어가 볼게요. 얘들 안녕! 반가워! 난 오늘 안화중학교에 전학 온 중학교 일 학년 최한엽이라고 해. 오늘 어떤 수업을 배우는지.
과학실에서 꼭 지켜야 될 안전수칙에 대해서 가상현실로 공간을 만들고 우리 함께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네.
오, 가상현실이라니 너무 기대되는데 말이죠. 혹시 나한테 궁금한 거 있니? 아, 몸무게 몇이냐고? 몇일 것 같아? 팔십? 어, 그 백 누구야? 이게 경매가 아니야, 친구들아. 계속 무게를 올리면 안 돼. 에이.
우리 한번 전학생한테 질문해 볼까요? 브이알이 뭔가요?
아, 버추얼 리얼리티 잖아요. 가상현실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맞나요, 우리 친구들?
아, 이렇게 가서 우리 칠모둠이야? 좋다.
뭘 다 써놨네, 안전수칙을. 오, 원래 과학실에서 항상 이렇게 크롬북으로 수업해?
그치?
어때? 좀 더 편해?
너무 재미있고 유익한 것 같아.
어, 여기 안화중학교 자랑 한번 해볼까?
안화중학교는 전국 학교 중에 최고이다.
숙지초등학교는 제일 최고의 학교다.
이제 안전수칙 만들어볼까?
좋아! 젖은 손으로 전기기구를 만지지 않고 알코올 램프 사용 시에는 경각심을 갖고 사용해야 되고 실험실 내에서는 음식도 먹, 먹지 않고.
어, 안 되지. 아, 중요하지. 아, 먹으면 안 되지. 안녕.
아,
반가워. 내 첫인상 어때?
낯선 아저씨 같았어.
나 실제로 몇 살 같아?
서른여섯은 되는 것 같아.
나 너 다시는 안 볼 거야. 좋아하는 연예인은?
나 마동석 좋아해.
쟤, 쟤 지금 나보 건수, 건수 지금 건수는 지금 내가 보이는 건가? 브이알로 오늘 안전수칙 컨텐츠 만들었잖아. 뭐 또 만들어보고 싶은 거 있어? 아니면 주미가 마동석이랑 데이트하는 거를 브이알로 만들어보는 건 어때?
아, 그건 싫어.
방금 막 브이알 쓰고 있던데 재밌었어?
아, 진짜 재밌었어.
아, 그래?
뭔가 내가 있는 공간이 아니라 다른 공간에 가니까 신기했어.
뭔가 브이알로 뭐 또 만들어보고 싶은 거 있어?
실험 과정 같은 거를 여기서 하면은 좀 더 이해도 잘 될 것 같고 그럴 것 같아.
오, 완전 과학실이 첨단인 거야.
우리 학교가 이렇게 크롬북, 티비, 그리고 브이알까지 다 이렇게 첨단 학교. 터치 스크린 있는 저런 칠판도 세 개나 있고, 그 크롬북이 따로 있는 공감 상상실이라고 공간이 또 있어.
아까 교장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
그런 공간은 진짜 우리 학교밖에 없는 것 같아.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
아, 어, 당연히 되지. 아, 잠깐만.
부르고 있나봐. 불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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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어. 야, 이거 누구야? 이거 뭐 하고 계세요? 조명이야?
직접 해보니까 느낌이 어때?
너무 재밌어. 계속 쓰고 있고 싶어. 어, 누가 책상 위를 달리고 있네. 이분 어떡하면 좋아? 이 재밌는 거를 너네만 하고 있었다니. 이거 해보니까 진짜 과학실 안전수칙을 진짜 제대로 배운 것 같아.
그리고 우리 학교를 또 배경으로 하다 보니까 진짜 내가 이 공간에 있는 것 같아.
현실감 넘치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석빈이, 석빈이 다시 들어간다 이제. 반장이 된 비결이 뭐야?
미모?
어, 대박. 좀 자신 있나봐.
당연하지.
그 일 학년 십 반에서 너가 제일 예뻐?
응.
동의해? <laughs> 안 한다는데? 우리 안화중학교 일 학년 십 반 자랑 좀 해줘.
뭘 하든 그 승부욕이 넘쳐서 그냥 다 그 잘한다.
어, 여기 과학실 어때?
좋아.
어떤 게 좋아?
실험할 수 있어서 좋아.
다른 중학교도 이렇게 돼 있어?
다른 중학교는 이렇게까지는 안 돼 있어.
왜 안화중학교만 딱 이렇게 첨단 기자재들이 막 넘쳐있는, 넘쳐나는 거네?
그렇다고 할 수 있.
어, 그래서 안화중학교 왔어?
어.
우리 반장은 꿈이 뭐야?
옛날에 댄서 하고 싶어.
댄서. 춤 뭐 제일 잘 춰?
다 잘,
아, 다 잘 춰?
아니, 아까 브이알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던데 재밌었어?
음, 현실적으로 볼 수 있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
그치? 우리 아까 과학실 보니까 나도 저기 실험실 안전수칙이 붙어 있는데 저거 솔직히 조금 잘 안 보게 되잖아. 수칙을 좀 더 잘 지킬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 과학실에서 다른 수업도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브이알 만들어서?
학교를 다 전체를 쓰리디로 찍어가지고 한번 돌아다니면서 보고 싶어.
진짜 지도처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길가처럼 이렇게 걸어다니고 싶다, 엔피씨처럼.
음.
그것도 재밌겠다.
네, 한엽이 좀 나와볼까요?
아, 네. 아, 내가 오늘 이렇게 브이알 수업을 들어봤는데 근데 진짜 현실감이 넘쳐서 너무 깜짝 놀랐던 것 같아. 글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현실감 넘치고 더 와닿는 수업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떻게 동의해? 역시.
네, 우리 한엽이는 이제 가야 될 시간이라고 해요. 네.
나는 그럼 다음 학교로 또 전학을 가봐야 돼서 여기서 빠이빠이 하자. 되게 아쉬워하는 눈치가 아니네. 첨단 과학실, 안전한 과학실, 경기 미래형 과학실, 화이팅! 안녕! 반에서 좋아하는 애 있어?
아니요.
아, 남친 있어? 며칠 됐어?
저 십오 일이요.
데이트할 때 뭐해?
아직 안 만나봤어.
아직 안 만나봤어? 십오 일을 만났는데? <laughs>